장입니다. 삼십육 장에서 앗수르의 산헤립 왕이 이스라엘의 이 차 침공을 통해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이스라엘의 처한 상황을 적나라하게 우리가 보았습니다. 이방 나라로부터 온갖 수모와 수치, 조롱거리로 전락하고만 이스라엘. 원인을 어디서 여러분 찾아야 됐습니까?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벗어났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언약을 맺어 그 언약에 따라 너희가 이 말씀을 지키면 천대까지 은혜를 받으려니와 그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벗어나 다 어디로 갔습니까? 제갈 길로 찾아, 살 길을 찾아 하나님이 아닌 당장에 먹고 사는 문제로 그들이 이방의 신을 쫓아갔기 때문에 원인을 거기서 우리는 찾아야 됩니다. 그 삼십육 장에서 랍사게라고 하는 군대의 이인자라고 하는 그 관명을 통해 온 자를 통해 뭐라고 말씀한다고 했습니까? 보라, 네가 애굽을 믿는도다. 히스기야 왕에게, 이스라엘에게 전하는 말씀이죠. 여러분, 이것은 애굽에서 나와 광야 사십 년 인생을 보내고 가나안 땅에 그들이 잘 정착하여서 땅도 잘 분배를 받았습니다. 이제 여호수아가 마지막 그들에게 이십사 장에서 백성들을 세겜으로 모으고 하는 말씀이 이렇습니다. 이십사 장 일 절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하나님 앞에, 맨 끝에 하나님 앞에 나와 선지라. 예, 맨 마지막에 보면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 선지라. 여호수아가 백성들을 다 불러 모았는데 하나님의 말씀 어떻게 기록하느냐? 여호와 앞에 나와 섰다라고 그렇게 기-, 말씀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새벽 예배의 자리, 제가 말씀을 전해서 제 앞에 서는 게 아니죠. 다 말씀 앞에 우리는 섭니다. 곧 하나님의 그 말씀의 자리, 하나님 앞에 지금 우리가 나와 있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자리입니다. 일개 한 목사로부터 말씀을 받는 게 아니고요. 그 마음을 갖고 늘 이 제단에 나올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 나온 백성들을 향하여 여호수아가 이십사 장 십오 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니. 택하라는 것, 어느 신을 택하겠느냐? 오늘 택하라. 오직 나 여호수아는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다.
이게 끊임없이 여러분 반복됩니다. 엘리야가 바알과 아세라의 선지자의 대결에서 엘리야가 백성들에게 하는 말입니다. 열왕기상 십팔 장 이십일 절 다 같이 시작. 엘리야가 모든 백성에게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너희가 어느 때까지 둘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느냐? 여호와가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고 바알이 만일 하나님이면 그를 따를지니라니 백성이 한 말 한마디도 대답하지 아니하는지라. 왜 머뭇머뭇 거리느냐? 엘리야 선지자가 하는 말입니다. 바알이냐 아니면 하나님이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어디 서 있습니까? 어디에 지금 와서 무엇을, 누구를 여러분 택할 것입니까? 랍사게든 여호와수, 여호수아이든 엘리야이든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어디에 세우느냐? 하나님 앞에 세워 우리가 무엇을, 누구를 택해야 하는지, 세상에 어떤 그 무엇으로 택하라라고 이야기하지 않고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어서 보게 하여서 무엇을 택할 것이냐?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선 기도의 이 자리, 말씀의 자리에서 주님, 내 눈을 열어, 내 귀를 열어 내가 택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보게 하십시오. 들려주십시오. 성령이여. 그것이 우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히스기야 왕은 과연 이 풍전등화 같은 상황 앞에서 이방의 신이냐 하나님이냐, 여러분 누굴 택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입니다. 들어가서 이제 랍사게를 만난 히스기야가 아, 랍사게를 만난 히스기야가 보낸 사신들이 돌아와서 이제 왕 앞에 보고를 합니다. 엄청 욕먹고 조롱과 조소를 받은 그 내용을 다 히스기야 왕에게 전달을 합니다. 그것을 들은 히스기야의 반응이 오늘 본문 일 절과 이 절에 나오는데 뭐라고 얘기합니까? 일 절에 보니까 자기의 옷을 찢고 굵은 베옷을 입고 여호와의 전으로 갔고, 그래서 그 심정을 삼 절에 보니까 오늘은 환난과 책벌과 능욕의 날이라. 아이를 낳으려 하나 해산할 힘이 없음 같도다. 아이를 낳으려고 하는데 해산할 힘이 없으면 어떡합니까? 죽는 거죠. 아기는 죽고, 요즘 의술이 좋아서 엄마는 살 수 있겠지만 아기도 그렇죠. 절제하면 살 수 있겠지만 어떤 표현입니까? 죽을 수밖에 없는 지금 이 상황을 히스기야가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한 나라의 왕으로서 자신의 나라가 빼앗길 위험에 있는 처해 있다면 그때 심정이 어떨까요? 한 아비로서 가정을 지켜냄에도 불구하고 우리 가족이, 우리의 가정이 지금 참 어렵다.
그 심정은 이루 여러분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드는 마음이 어떤 마음이겠습니까? 두려움이죠. 두려움. 이후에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내 목숨은, 우리 백성의 운명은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내 자녀들은 과연 어떻게 될 것인가? 두려움이 들어올 수밖에 없겠습니다. 이사야 칠 장에 보면 히스기야의 아버지 아하스가 이방 민족이 연합하여 자신의 나라를, 이스라엘을 침공하겠다라고 하는 그 침입이 코앞에 닥쳤을 때 이렇게 성경은 기록합니다. 이사야 칠 장 이 절 읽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왕의 마음과 그의 백성의 마음이 숲이 바람에 흔들림같이 흔들렸더라. 마음에, 그 마음이 숲이 바람에 흔들림같이. 바람이 불면 안 흔들릴 숲이 어디 있습니까? 살짝만 불어도 우리의 머리카락이 흔들리듯이 아하스 왕의 마음이 그렇게 두려움에 떨고 있었다. 이것이 히스기야 왕에게도 들었던 마음일 것입니다. 그러나 히스기야는 아버지 아하스와는 다르게, 아하스와는 다르게 어떤 걸 택하느냐? 여호와의 전으로 갑니다. 그리고 회개하며 랍사게를 만났던 사신들을 다시금 이사야 선지자에게 보내어 기도를 부탁합니다. 이에 이사야 선지자가 히스기야 왕에게 전하는 메시지입니다. 육 절과 칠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사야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너희 주에게 이렇게 말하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들은 바 앗수르 왕의 종들이 나를 능욕한 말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내가 영을 그의 속에 두리니 그가 소문을 듣고 그의 고국으로 돌아갈 것이며 또 내가 그를 그의 고국에서 칼에 죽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니라. 아멘. 두려워 떨고 있으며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아이를 낳으려고 하나 힘이 없도다, 해산할 힘이 없도다. 그런 히스기야에게 뭐라 말씀합니까? 이사야 선지자가요, 하나님의 말씀이죠. 지금 어디에 서 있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선지라. 두려워하지 말라. 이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까? 해산할 힘이 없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순간 속에 있습니까? 오늘 우리가 어디 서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서 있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히스기야의 아버지 아하스에게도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보내어서 동일하게 말씀합니다. 동일하게 두려워하지 말라. 띄워주세요. 칠 장 사 절 시작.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삼가며 조용하라. 르신과 아람과 르말랴의 아들이 심히 노할지라도 이들은 연기나는 두 부죽갱이 그루터기에 불과하니 두려워하지 말며 낙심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래요. 왜 두려워하지 말아야 되느냐? 이방의 나라들은 보이는 거는 엄청난 것 같아요.
패망할 것 같아요. 근데 이방의 나라들은 연기 나는 부지깽이 그루터기. 본문 우리 십구 절에 보면, 오늘 읽은 십구 절에 보면 뭐라 나옵니까? 예, 그들의 신들을 불에 던져 싸우나 그들은 신이 아니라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일 뿐이요 나무와 돌이라 그러므로 멸망을 당하였나이다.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뿐이다. 나무와 돌이다. 두려워할 필요가 여러분 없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내 마음이 두려움에 사로잡히면 어떻습니까? 지금의 이 상황 속에서요, 적들이 부죽갱이고 그루터기가 아니고 사람이 만든 나무요 돌이 아니고 그건 큰 부대고 바위고 내가 부술 수 없는 바위고 넘을 수 없는 거대 산이고 우리가 믿는 하나님보다 이방의 것들이 더 큰 신이라는 두려움의 존재로 보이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이 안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뭐라 말씀합니까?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두려워하는 그 순간 그 두려움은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내가 붙잡아서 그나마 안심되는 게 무엇일까? 그걸 붙잡게 된다는 겁니다. 그게 우상이 됩니다. 그러므로 두려워하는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 절대 아닙니다. 하나님과 관계 맺지 않은 믿음이 없거나 믿음이 연약하여서 나오는 것에 이런 불과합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과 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다. 여러분, 결국 우리를 구원하신 일이 우리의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입니다. 하나님의 일일 텐데 하나님은 우리를 두려움을 주시는 것이 아니고 오직 하나님과 관계 맺은 그 속에서 무엇을 주십니까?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 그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구 절에서 뭐라 말씀했습니까? 오직 하나님의 뜻과 예정 가운데서 영원전부터 그리스도 안에서 예정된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어디로 이끈다요? 결국 구원의 자리, 승리의 자리, 기쁨과 행복의 자리. 그러니까 내가 만들어, 내가 붙잡아서 내가 이루려고 하는 그 자리가 아니고 하나님이 이미 예정해 놓아서 만들어 놓으신 구원의 자리, 그 자리로 우리를 이끌어 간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걸 믿어야 됩니다. 오늘 본문 칠 절로 한번 돌아오셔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또 말씀하냐고 하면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면서요, 이방이 왕인 산헤립 속에 하나님께서 무엇을 두신다? 내가 보라, 내가 영을 그 속에 두리니.
결국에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고국으로 돌아가게 돼서 니느웨에서 산헤립이 칼로 죽게 된다. 이것이 하나님의 엄청난 말씀입니다. 이방왕의 마음까지 하나님 어떻게 한답니까? 움직이신답니다. 그 속에서 하나님의 영을 통해 하나님이 움직인다. 이건 여러분 그때 이 어려운 순간에 계획된 게 아니죠. 디모데 후서에서 방금 전에 보았던 말씀처럼 이미 창세전부터 예정된 그 일을 하나님 어떻게 하신다? 하신다. 하나님 앞에서는 능히 못할 일이 없는 줄 우리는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이 희망해야 되는 것, 이방 나라의 왕까지 하나님의 영을 두어서 하나님의 일을 하신다는 이 희망의 말씀 속에 우리 민족에게도 여러분 큰 희망이 있습니다. 북한의 김정일 영혼 속에 마음속에 하나님이 탁 하셔서 일하지 않으시겠습니까? 그 하나님 우리는 믿습니다. 하물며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영을 두셔서 하나님의 일을 나타내 보이지 않겠냐 말입니까? 믿으십니까 여러분? 이사야서 사십삼 장 십구 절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시작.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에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승냥이와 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야의 물을 사막에 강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임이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보라, 새 일을 행하니 여러분 이제 나타난다. 인간이 생각할 때 행할 수 없었던 그 일을 하나님이 행하신답니다. 할렐루야. 그러면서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합니다. 하나님이 새 일을 행하시는, 우리 인간이 하지 못하는 하나님이 하시는 그 일을 행하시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 지금 모든 일들, 두려워하지 말아라. 산헤립의 영 속에 내가 마음을 두어서 죽게 되리라. 행하시는 이 모든 일들, 하나님이 무엇을 위해 행하느냐? 구원을 위해 행하시면서 하나님께서 결국에는 무엇 하시려고 하는 거예요? 찬송을 받게 하기 위해서 이 일을 하신다는 겁니다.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다른 이유가 없습니다. 여러분, 히스기야가 여호와 앞에 나아가 기도하는 그 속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조롱하는 산헤립이 전달하는 글을 이제 펴놓고 어떻게 합니까? 기도합니다. 결국엔 기도밖에 없음을 산헤립이 아는 거죠. 기도하는 내용을 보면 어떻습니까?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며 하나님께서 지금 이 상황에 대해서 직접 들으시고 보셔서 산헤립의 손에서 우리를 구원하셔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 천하만국에 보여주십시오, 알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여러분 간구하는 겁니다. 그의 하나님이 응답하실까요? 응답하지 않으실까요? 응답하십니다. 그 응답의 내용이 하나님께서요 어떻게 하신 건지에 대한 부분들을 여러분 이십일 절부터 쭉 이사야가 이제 왕에게 전한 말들을 하면서요, 하나님이 어떻게 그에게 말씀하시는지를 쭉 말씀합니다. 그 결론이 무엇이냐? 이십, 삼십이 절, 삼십이 절 보십시오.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남은 자가 예루살렘에서 나오며 피하는 자가 시온산에서 나올 것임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그 앞서서 행했던 쭉 그 말씀들을 하나님 어떻게 한다? 여호와의 열심으로 이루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착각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가지만 우리의 그 기도의 힘으로 그것이 이루어졌다, 내가 이루었다, 여기 가면 이제 큰일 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히스기야가 기도하면서 아, 하나님이 내가 이렇게 열심히 기도하니까 하나님이 들어주셨구나. No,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미 구원의 일을 하시기 위해서 이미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이미 창세전부터 예정하신 그 일을 하나님이 열심히 지금까지 그 일을 하셨고 앞으로도 그 일을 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열심히 삼십삼 절에 산헤립이 모든 것을 행하는 것 같지만요, 아닙니다. 활도 쏘지 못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삼십오 절의 말씀이 중요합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대저 내가 나를 위하여 내 종 다윗을 위하여 이 성을 보호하며 구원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결국에는 하나님이 내가 나를 위하며 내 종 다윗과 맺은 그 언약 때문에 이 성을 보호하고 구원하신다라는 겁니다. 히스기야와 지금 이스라엘 민족의 상황은 누굴 택하느냐? 애굽을 택했어요, 여러분. 지금 당장 기도 한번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을 그렇구나, 아이고 아이고 네가 이제 기도하는구나, 측은지심으로 그 기도의 응답으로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이 일 안 하셨던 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들이 바알을 택하든 어떤 신을 택하든 하나님은 여전히 일하셨고 하나님 자신을 위하여 이스라엘과 맺은 그 언약을 하나님 지금까지도 성실히 행하셨던 하나님입니다. 언약 맺음은 그래서 내가 잘했기 때문에 그 언약을 하나님이 이루어가시는 것이 아니고요. 결국에는 그 하나님이 언약을 맺으시고요, 하나님이 자신을 위하여 일하시는 겁니다. 일하시는 겁니다. 히스기야가 이 기도를 통해 지금 이 민족의 이 상황을 통해 기도함을 통해 알아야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처했던, 내가 택했던 그 애굽, 내 죄성 가운데 우리 이스라엘 민족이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을 택하지 않고 그 언약을 잊어버려 제갈 길로 갔던 이 이스라엘 민족 앞에 그래도 여전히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 하나님의 열심이, 하나님의 그 긍휼이 이 민족을 사랑하여 이 어려운 형국을 하나님이 이 비천한 자의 기도를 통해 응답하심으로 하나님이 이 민족을 구원하시는구나. 히스기야는 그걸 깨닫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이 민족을 살리는 건 맞습니다. 우리의 가정을 살리고 우리의 교회를 살리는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기도를 통해 확인해야 되는 것은 내가 기도했기 때문에, 우리 교회가 기도했기 때문에가 아니고, 여전히 하나님은 이미 예정되어졌던 그 일을 행하시기 위해서 약속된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기도를 통해 발견해야 되는 것이고요. 우리가 그렇게 살지 못했구나, 우리가 그 언약을 잃어버려 우리가 이렇게 살았구나라고 하는 회개가 터져 나와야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기, 기억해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열심의 자리에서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은 그 언약 맺음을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이시구나. 여러분, 우리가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과 연합된 자리, 그 관계 맺는 자리에 있음을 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걸 위해서 우리가 가는 그 자리는 우리가 예상하지 못하는 큰 고난과 두려움이 존재하는 자리가 있게 마련입니다. 그때마다 기억하십시오. 내가 새 일을 행하겠노라. 내가 내 열심으로 말미암아 내 구원의 일을 내가 행하고 말겠노라. 그것을 보아라. 그것을 듣거라. 오늘도 우리의 눈을 열어 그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이여. 그렇게 기도하는 자리, 그렇게 살아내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두려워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바라보는 것이 무엇입니까? 내가 눈을 열어 귀를 열어 보아야 되고 들어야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이 자리가 하나님 앞에 선 자리요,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허락하신 은혜의 자리임을 믿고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의 열심이, 하나님의 언약하심이 나를 오늘도 하나님의 자리로 이끌어 가고 있음을 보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그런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우리의 교회가, 우리의 민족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교회요 하나님의 민족이 되어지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 앞에 섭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이 들렸고 그 하나님이 우리의 눈에 우리 속에 두신 하나님의 영으로 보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하실 일, 하나님이 이루실 일, 내가 아닌 온전한 하나님의 힘으로 하나님의 언약하심으로 하신 그 일들을 오늘 우리의 삶을 통해 보게 하여 주십시오. 내가 아닌 하나님의 능으로 하나님의 권능으로 이루어져가는 것을 주님 보게 하여 주십시오. 내 기도가 주님 그런 기도가 되어지도록 나를 깨닫고 나를 하나님 더 비참한 자리에, 그래서 하나님의 자리에 이끌어가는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교회가 제자광성교회가 하나님의 하신 일을 바라보게 하여 주십시오. 이 민족이 풍랑풍어와 같은 이 상황 속에서 여호와여 여호와여 하나님의 열심을 구하는 이 민족의 교회가 되어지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은혜의 자리, 하나님이 행하실 그 일들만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오늘 무엇을 택할 것인가? 여호와여 여호와여 언약된 말씀을 통해 주시는 그 하나님의 자리를 택하는 복된 하루가 되어지도록, 그런 교회가 되어지도록, 그런 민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중국이냐 일본이냐 미국이냐가 아니고 여호와 하나님만을 택하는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지도록 주님 내가 되어지도록 도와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늘 섭니다. 늘 세상에 섭니다. 그러나 그것이 세상의 자리가 아니고 늘 하나님 앞에 서는 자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에 서게 되어지면 내가 원하는 것, 내가 보암직한 것, 내가 원하는 것을 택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세우는 자리에 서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의 자리에 서게 하여 주시고 말씀의 자리에 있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음성이 들려지는 자리에 늘 있도록 주님, 세상의 달콤한 유혹 앞에 두려움에 떠는 자가 되지 않도록 주님 오늘 하루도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